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랑 어떤 타이틀에서 저 보고 계시죠? 지금 독함 그 이유를 묻는다 라는 타이틀 아래 저를 오늘 만나셨는데요. 저 왜 이렇게 독해 보이지 않죠? <laughs> 일단 뭐 제 책 제목도 독설이라는 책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말을 독하게 한다, 독설이다, 이제 이런 뭐 이미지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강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 수백 명, 이렇게 1,000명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갑자기 독설 한마디 해주세요 이러는 분들 계세요. 근데 제가 무슨 욕장이 할머니도 아니고 독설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막 독설이 막 나오고 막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독설은 한 장 강의 들으셔도 제가 3주차가 돼야 나와요. 왜 그러냐면 1, 2주차에는 딱 그런 마음이 있어요. 아, 그래, 모르니까 왔지. 모르니까 와서 열심히 듣겠다는데 내가 여기서 화를 내면 안 되지. 막 그런 게 있는데 한 3주차쯤 되면 지금 뭐가 진도가 나갔다. 여기쯤이면 뭐까지는 알아야 된다. 막 이러면서 감정이입이 되면서 막 흥분을 하는 거지. 독설은 아닌 것 같아요. 흥분을 좀 잘하는 편이긴 하죠, 제가. 어쨌든 제가 이제 강의한 지 한 15년 정도 됐어요. 처음에 독해진, 개인적으로 성격이 이제 독해진 이유는, 글쎄, 그렇게 공부를 원래 잘하던 타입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20대가 돼서 세상 밖으로 나가야 되겠는데, 공부를 잘하진 않지만 이것 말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부로 먹고 살아야겠다. 공부가 밥줄이다. 그런데 이 밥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들보다 잘하는 게 아닌 걸 갖고 밥줄을 하려니까 무조건 남들보다 한 3배쯤 하고, 남들 1년 준비하면 난 3년 준비하는 게 당연하고, 남들은 3시간 보면 난 6시간 보는 게 당연하고, 그랬던 기억이 제 20, 30대의 기억이에요. 그 기억을 갖고 이제 강의실에 오면 그 기억이 보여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공부로 두각을 나타낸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사실 우리나라가 대부분 이제 공부를 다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뭐 워낙 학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집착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대의명분이나 뭐 좋은 학교, 좋은 회사, 자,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많고, 그리고 이제 공부를 갖고 사회로 나가야 되는 스펙, 나쁘게 얘기하면 이제 스펙이라는 걸 갖고 사회로 나가야 되는데 약간 어정쩡하게 공부를 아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탁 튀어 올라가야 되는 그 시점에서 강의실에 여러분들이 보이다 보니까 제가 좀 안달복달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집중력 있게 탁 잡아주면 한 번에 여기서 이 단계를 넘어갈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마음이 급해서 막 말이 막 나가고 막 이러는 게 좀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제가 얼마 전에도 기사를 읽어요. 아마 여러분들보다 제가 20대에 관련된 기사나 취업에 관련된 기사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저는 읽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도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대기업 얘기죠. 네. 취업이 100명 중에 3명이 되는 세상이다. 대기업 기준으로 하는 얘기겠죠. 이게 진짜 현실적이지 않은 수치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토익 학원을 오셔서 저랑 하루를 보내시는 분들은 대기업을 가거나 아니면 로스쿨이나 더 큰 목표를 향해서 이제 노력을 하시기 위해서 모이시는 분들인데, 마음이 어떠냐면 저도 사실 막 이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나 자체도 아, 내가 다시 태어나서 지금 20대가 되면 이게 될 일일까, 이게 과연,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불안한 것과 이제 더 막 복합적인 심리도 있고 과거의 나를 보는 듯한 그런 심리도 있고, 그래서 이제 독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10년 이상 이제 강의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 앞으로 이제 그렇게 당분간 빨리 상황이 좋아질 것 같지 않고, 그다음에 20대들의 취업 사회로 나아가는 나이가 점점 더 늦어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지금 이 시대의 20대들 혹은 30대 분들, 미래를 준비하시는 분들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강의실에서 같이 하루하루를 버텨드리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제 우스갯소리로 여기 강의실에서 오늘 제일 마음이 절박한 사람은 바로 나라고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대신 속상해하고 대신 절박해하고, 그리고 한 달이면 한 달 강의 스케줄에 공부가 투자한 만큼 결과가 나오게끔 안달복달해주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강의실에서 화도 많이 내고 좀 그러는데, 앞으로도 뭐 성격이 어디 가겠어요. 그런 거는 이제 그대로 가게 될 것 같고, 이 지금 화면 보고 계시는 분들 이제 가실 길이 아직은 좀 있으실 거예요. 아직 멀지는 않을 거고요, 생각보다. 그래도 이제 목표를 갖고 가셔야 되는데 조금 느리게 가는 시대예요. 예, 그래서 그리고 많이 불확실한 시대고, 느리게 그리고 불확실한 데서 오는 그 스트레스를 이겨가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예전에 비해서는 좀 장기간이 될 수 있지만 그 기간은 긴장을 놓치지 않고 버틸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뭐 강의실이나 아니면 온라인에서 강의에서도 계속 보면서 제가 은퇴하는 그날까지는 계속 20대 그리고 30대 초반 분들하고 눈높이를 맞춰서 절박함을 갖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는 그렇게 쉽게 안 고쳐질 것 같네요. 자, 나중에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